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먼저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오늘부터는 갈라디아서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는 믿음의 본질에 대해서 잘 알려주고 있는 성경입니다. 우리를 미혹하는 많은 것들 사이에서 우리가 중심으로 삼아야 되는 게 무엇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요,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들에게 보내진 서신입니다. 어느 한 특정한 개인에게 보낸 것은 아니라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함께 보고 신앙적으로 바로 서게 만드는 목적으로 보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갈라디아서는 우리의 신앙에서도 적용해야 되는 지침과도 같습니다. 이 갈라디아서는요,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를 먼저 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우리가 믿고 받아들일 때에 누구나 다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나 이데올로기, 이 관습이나 의식, 율법, 이 할례에 상관없이 오직 복음만이 구원의 방법이란 것입니다. 이 갈라디아 교회는요, 이 당시 교회 내부에 분란을 품고 있었습니다. 일명 이 복음의 적대자들, 이 복음의 적대자들이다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 교회 내부에 들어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서신을 보내서 이러한 이 복음의 적대자들에게 경고하고 또 그들에게 교회를 지키기를 원했습니다. 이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회를 떠난 이후에 일명 이 적대자들이라 불리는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왔는데 이들은요, 이 자신들의 주장을 통해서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이들이 누구냐면요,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인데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 좋은 그리스도인 되기 위해서는요, 이 먼저 좋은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율법을 강요했고 할례 받을 것을 강요했습니다. 이들은요, 교회 안에 들어와 이 복음과 다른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 당시 유대주의에서 할례를 중요시 여겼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약속의 상속자들은 이 할례라고 하는 이 증표를 계약의 증표로 꼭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요, 율법 준수와 할례가 아브라함, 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은 아브라함의 참된 자손이 되는 조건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기 위해서 이 할례와 율법 준수가 필수적이어야 한다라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야지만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똑같은 조건으로 너희들을 받아주시고 약속의 상속자로 삼아주신다라고 하는 주장을 이들은 펼쳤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요, 모든 이방인들이 유대인이 되어야 된다, 이것과도 같은 뜻입니다. 예수를 믿되 유대인들이 되어야 하는 그 조건을 갖다가 은근슬쩍 그들에게 끼워 넣은 겁니다. 그렇다면요, 과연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그래야 될까요? 유대인들이야 유대인의 관습을 계속해서 지켜오는 거야 뭐 당연한 일이고 그들이 알아서 할 일입니다. 하지만 사실 그게 구원의 조건은 아닙니다. 그러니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지킬 필요도 이유도 전혀 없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러한 유대인의 관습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좋은 유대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 그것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울은 사람을 구속하는 이 모든 것으로부터 복음은 자유해야 된다라고 선언했습니다. 구원은 행위나 증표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주어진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그 은혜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요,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쓰게 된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의 급박한 상황을 전하면서 이 다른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교회의 대적자들이 주장하는 다른 복음은요, 하나님의 은혜, 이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리고 그 믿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율법 준수와 할례도 받아야 된다라는 주장과 똑같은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키는 일이에요. 약화시키는 일입니다. 바울은 은혜를 직접 체험한 사람들이 왜 이런 다른 복음에 빠져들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의아해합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이 직접 체험한 은혜는요, 좋은 유대인이 되어서 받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들이 유대인이 돼서 유대인의 교육을 받아서 그들이 체험한 게 아니라 그들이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체험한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과 전혀 상관없이 오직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만 체험한 은혜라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왜 그 율법과 그 유대인들의 그 관습에 빠져들어가냐 이거죠. 그래서 명확히 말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다고 말합니다. 예수 외에 다른 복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너희를 미혹해서 이 복음에서 멀어지게 하기 위함이다라고 강조해서 말해주지요. 이 구원은요, 값없이 주어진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주어졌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해서 행위로 얻어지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가 행위로 구원을 얻으려 해서는 안 되지요. 여러분, 행위가 먼저가 아닙니다. 우리는 행위와 상관없이 구원받았습니다. 우리가 만약 행위로 구원을 받는다면 여러분 따져보십시오. 어느 누구라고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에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 저도요, 제 행위만으로 구원받으라고 하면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능력만으로 온전해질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의 힘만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죄악들을 떨쳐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만, 우리를 의롭다 불러주신 그 칭의의 사건으로만 우리가 의로워질 수가 있고 하나님의 구원함에 이를 수가 있는 겁니다. 바로 오직 예수, 오직 예수로만 가능합니다. 만일 우리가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온전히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말이죠, 우리가 이 다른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짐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 외에 다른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오직 예수 외에 다른 것은요, 우리의 인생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가 우리의 인생의 생명 되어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절대적으로 오직 예수가 되어져야 됩니다. 예수가 우리의 인생에서, 삶에서 생명이 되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가 생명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예수가 교회에서 가장 먼저가 되어지지 않는다면요, 교회를 혼란시키는 사람이 되어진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게 만드는 사람이 우리가 되어져 버리고 맙니다. 오히려요, 이런 사람들은 열심을 보일수록요, 하나님의 뜻과 멀어지는 안타까운 일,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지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른 것이 우리의 인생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다른 것이 우리의 인생을 대신하지 못합니다. 다른 것이 우리의 삶의 기쁨이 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만이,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인생의 기쁨이고 우리의 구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만 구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오직 예수를 생명 삼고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가 중심되어 살아가야 되는 삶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 삶입니다. 혹여나요, 우리의 인생에 예수의 다른 것을 중요하게 만드는 다른 복음이 들어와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이 다른 복음이 우리에게 만약에 들어와 있다면요, 그것을 과감히 없애버릴 수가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10절에서요, 자신이 사람의 기쁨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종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람의 기쁨을 구하고 살아갔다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말이죠. 그리스도의 종된 사람들이라면 바로 예수가 생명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예수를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값없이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 중심이 되는 다른 복음에 빠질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가 생명되어서 예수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인생의 다른 복음에 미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교회 생활에서 나를 높이거나 내 생각과 사람의 유익을 간구한다면 이 갈라디아 교회에 들어온 유대인들과 다를 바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다른 복음이 아니라 온전한 복음을 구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제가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참된 복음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다른 복음을 벗어버리고 참된 복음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가 생명되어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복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